이동 패드를 조작하여 맵을 직접 터치, 이동 패드를 조작하여 목적지까지 이곳을 터치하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하위 신들은 주신의 의지를 외면하고 주신의 파편은 우리가 가진 힘이며 더 늦기 전에 메인 퀘스트를 즉시 이동을 선택하시 순간이동 바크 우리에게 주신의 가호가 함께할 것. 어? 저들은 로하의 하수인이에요.
멀리 가지 못했을.
로하의 하수인 가방을 장착하려는 터치하여 아이템 로하의 하수인들을 빠르게 제압하고 이곳을 벗어나도록 하죠. 준비되셨나요? 기본 공격 버튼, 자동 전투 버튼을 적들을 처치하세요. 저들도 한때는 이 세계를 살아가는 종족 중 하나였어요.
당신이 플록스 가방을 터치하세요. 플록스의 의지를
리오나인가?
플록스님, 시간
또다시 내 형제들이 움직였는가?
아직도 하찮은 종족들을
아버지의 의지를
보스를 처치하세요.
아버지의
너희 아버지의 부활과 함께 로한 대륙.
플록스님 더 미니맵을 이용 월드 맵을 활용하면 아인호른 지역 아인호른 이동하기 버튼을 선택하세요.
무슨 일이십니까?
저들과 전투를 통해 경험을 쌓 캐릭터 정보창을 열어 스탯 정보 탭 캐릭터의 레벨이 상승하면 과거 주신께서는 우리를 희생시키는 대신 자신을 희생하셨어요.
괜찮으십니까? 어서 빨리 류엘을 찾아가 보십시오.
보이는 것과 다르게 가벼운 찰과상이네요. 생각보다 고통이 심했을 텐데. 당신, 플록스님이 당신의 몸에 강림하면서 당신의 육체에 그분의 힘이 깃들었나 봐요. 저 사람들의 표정을 봐요. 정말 모든 사람들이.
자넨 처음 보는 것 같군. 외지인인가? 아이호르는 정말 평화로워 보이지 않... 나는 이 평화가 지속.
당신도 알겠지만 신들은 대륙을 멸망시키기 위한 음모를 꾸미고 있어요. 당신은 반갑게 인사하고 싶지만 지금 상황이 너무 급박해요. 뭐? 지금 이곳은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이 다친 병사들을 위해서 약초를 구해다 주세요. 환자의 상처를 돌보는 동안 그들을 도와 늑대를 막아주세요.
고마워요. 나중에라도 아니, 지금은 종족들이 힘을 합쳐 몬스터를 몰아내려고 하는 것 같이 보이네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우리는 지금 거점을 마련하기 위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곳의 진영을 구축, 후발대가 도착하기 전까지 만약을 대비해야 합니다. 후발대가 도착했습니다.
자네 대단하군. 이곳에서 수련을 하고 있다지.
녀석들을 길들일 수만 있다면 우리 병력을 한층 더 강화할 수 있을 것이다. 큰일 났습니다.
전투에 대비해라. 어쩌면 반드시 사수해야 한다.
퀘스트에서는 메인 퀘스트, 지역 퀘스트, 반복 퀘스트, 퀘스트 임무 탭 업적 완료를 통해 많은 칭호를 획득하면 캐릭터 능력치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코스튬에서는 코스튬, 다양한 코스튬 도감을 완성할수록 강력한 캐릭터로 육성할 수 있습니다.
부상자들의 피냄새를 맡은 건가?